일단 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엽떡, 엽떡 당면볶이입니다. 요거 <laughs> 안 한 지 좀 오래됐죠? 엽떡 당면볶이 요청 많아서 준비했고요. 엽떡 당면볶이에 저번이랑 조금 다르게 여기 통모짜렐라 준비했습니다. 통모짜렐라 일단 당면 안으로 묻어가지고 <laughs> 이제 아직 뜨끈뜨끈하거든요. 음, 음료는 얼그레이 밀크티입니다. 우와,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. 저 이거 먹방이고 뭐고 지금 실명할 뻔한 거 아시죠? <laughs> 음, 분모자. <laughs> 와. 아니, 오늘 유난히 더 맵네? 음.
와, 아, 오늘 엽떡 진짜 맵네요. 와. 음.
아, 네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속 쓰려요. 아휴, 나약해졌다. 다음부터 엽떡은 오리지널로 시켜보는 걸로. 네, 그러면 그래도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 여기서 끝.